할렐루야. 오늘은 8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아멘. 오늘부터 데살로니가 후서가 시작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어서 바울은 왜 다시 한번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는데 왜 후서에서 한 번 더 써야 했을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는 한 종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종교는 원래 사모드라게라는 섬에서 시작한 종교였는데 그 종교가 확대되면서 아가야 지역까지 퍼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 안에 있었던 또 데살로니가에게까지 전해지면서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종교는 좀 밀실 종교와 같은 성향이어서 좀 신비스럽고 뭔가 은밀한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종교에 대해서 요세푸스의 책을 보면 그 종교가 이 데살로니가에 성행하면서 주요 두 신을 섬겼던 것을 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술의 신이었던 디오니소스 신이었고 두 번째 신이 카비루스 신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갔을 때 다른 곳에서는 섬기지 않았던 이 카비루스라고 하는 신을 이 데살로니가의 사람들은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카비누스가 자신들이 어려울 때 돌아와서 자신들을 도와주고 구원해 줄 거라고 하는 믿음이 그들에겐 있었죠. 이 데살로니가는 다른 곳들과 마찬가지로 음란함도 있었고 다양한 죄들이 있었지만 유독 이 데살로니가에서만큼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부활과 재림에 대한 믿음의 체계가 이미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부활과 재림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상황에서 그들은 사도 바울에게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겐 낯설지 않은 개념이었죠. 부활, 재림, 이미 자기들이 믿던 카비루스에 대한 신앙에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카비루스에 대한 이 신앙은 좀 일반적인 그런 부활, 재림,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부활과 재림과는 다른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카비루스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 살아있는 사람들만 구원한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사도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에 오래 머무르고 있었다면 정말 올바른 제대로 된 복음에 대해 설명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에는 제3 안식일밖에 머물지 않았고 부활에 대해 전하긴 했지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예수님의 올바른 부활 신앙과 재림 신앙에 대해서 좀 온전히 알려주는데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부활 신앙을 자기들이 미리 알고 있었던 카비루스의 부활과 재림 신앙에 껴맞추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고 재림을 하셔도 그 당시에 살아있는 사람들만 구원할 것이라고 하는 잘못된 믿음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잘못된 부활신앙을 가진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씀이 방금 말했던 그런 내용들을 전제해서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데살로니가 초반부에 보면 부활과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지나치게 부활을 강조하는 느낌을 주기까지 하죠. 하지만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고 나서 사람들에겐 또 다른 오해가 생겨났는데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겁니다. 임박한 재림에 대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그도 그럴 것이 그들이 갖고 있던 믿음의 체계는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살아있는 사람만 구원받는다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가장 큰 바람은 예수님이 빨리 내가 살아생전에 오셔야만 했습니다. 내가 살아생전에 오셔야지만 내가 구원받기 때문에 그들에겐 임박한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임박한 재림, 임박한 예수님의 종말에 대한 생각이 가득 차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곧 오실 거라는 것만 맹신하면서 집 팔고 냉장고 팔고 다 팔면서 오직 교회에만 주구장창 살면서 맹목적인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때도 거짓 선지자들이 사도 바울의 이름을 빙자해서 편지를 쓰곤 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도 듣고 거짓 정보들을 들으며 좌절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사실을 슬퍼하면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임박한 재림에 대한 이런 두려움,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우리들의 시야를 좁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물론 두려워하는 부분도 있어야지만 하나님을 두려워만 하고 그 두려움에 기반한 신앙은요, 결코 우리의 신앙을 올바르게 이끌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실제 우리가 잘 알았던 다미 선교회도 이런 사람의 두려움을 통해서 임박한 종말론을 통해서 사람을 현혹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움에 기반한 신앙생활, 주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헌신하지 않고 예배를 잘 드리지 않으면 벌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에 기반한 신앙이 아니라 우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그 주님의 사랑하심에 대한 반응으로서 오늘 하루 신앙생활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